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의 미국 주식 도전하기 미도리입니다. 자, 어저께는 장이 전체적으로 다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나스닥 지수 역시 하락을 하였고 에스앤피 오백 역시 하약, 하락을 하였으면서 다우도 하락을 하였죠. 어, 하지만은 장 초반에는 전반적으로 상승을 하는 추세가 계속 보였는데 특정한 시점, 어, 미국 시간으로 오후 한 시를 갖다가 기점으로 하여 가지고 전체적으로 엄청난 폭락을 갖다가 하는 것을 보여주었는데, 어, 나스닥 같은 경우는 거의 이백사십 포인트 정도가 내려왔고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어, 오십 포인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우 같은 경우는 얘들도 많이 떨어졌죠. 어제 보게 되면은 사백 포인트 가까이 떨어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이유는, 어, 원래 바이든이 의회에서 삼 차 부양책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가 할 예정이었는데 그에 앞서 가지고 먼저 삼 차 부양책에 대한 내용이 담긴 리포트를 갖다가, 어, 배포를 하였죠. 리포트를. 네, 요 리포트가 배포가 되면서, 어, 내용을 살펴보고 나서는 전체적으로 이제 주가가 다 하락을 갖다가 급락을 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는, 어, 바이든 리포트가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를 한번 먼저 살펴볼까 합니다. 어, 그동안에는 이제 우리 연준 의장인 파월, 이분이 나오시면 항상 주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이분을 갖다가, 어, 푸더리라고 하는 말로 미국도 그러고 우리나라도 그러죠. 그러면서 약간 조롱하는 의미로 했는데, 어, 요분도 별명이 지금 하나 좀 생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이분도 취임 전부터 시작해 가지고선 뭐 기자들하고 회견을 하면서도 말실수를 갖다가 하는 바람에 주가를 하락시키고, 그러다 보니까 파월이 나와서 해명을 한답시고는 또 했는데 두 사람이 연속으로 이제 하루에 두 번이나 이제 주가를 하락시키는 그런 일도 한번 있었는데, 어, 어저께 나온 이제 바이든 부양책을 보게 되면은 바이든이 하고 있는 더 나은 미국 재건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이제 부양책을 하고 있는데, 미국 부조 계획과, 어, 지난번에 이제 인프라 투자죠. 사회 인프라 투자, 일자리를 늘리기 위한 이 인프라 투자까지는 나왔는데, 이제 세 번째가 인적 인프라, 가족 방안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일조 달러에, 일조 달러를 투자하고 오천만 달러 정도의 세제 혜택을 갖다 주는 방안을 갖다가 내놓았습니다. 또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은, 어, 첫 번째는 이제 child credit이라, child credit이라고 해서 이제 분야, 부양자녀에 대한 지원금인데, 요 부분이 이제 세제 혜택으로 들어가는 건데, 어, 일 인당 기본 이천 달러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일 세에서 오 세까지는 삼천육백 달러, 그 다음에 육 세에서 십칠 세까지는 일 인당 삼천 달러를 갖다가 해서, 어, Child Tax Credit을 갖다가 인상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원래는 이천이십일 년 올해까지였는데 이거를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 년간 연장을 하는 방안으로 해갖고 내놨죠. 어, 사 년 동안 연장을 한다고 하면은 당연히 예산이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여기에 플러스 해가지고서 이제 무상교육 확대 부분이 있는데, 요람에서 대학까지라는 캐치프레이즈로 했는데, 현재는 이제 kindergarten 유치원까지가 무상교육으로 들어가 있는데, pre-kindergarten, 한국으로 따지면 이제 어린이집이 되겠죠. 여기까지를 갖다 무상교육으로 더 확대를 하면서 동시에 이 년제 커뮤니티 칼리지에 수업료를 면제시키겠다라는 안까지 들고 나왔습니다. 어, 여기까지도 이제 많은 예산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제 뭐 워킹맘 대상의 유급 가족 휴가 및 병가 확대 이런 거에 대한 것도 유급을 갖다가 하게 되기 때문에, 어, 예산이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필요한 예산이 얼마인지를 갖다가 리포트에서 살펴보면 오조 천오백억 달러라고 합니다. 근데 작년도 이천이십 년도 미국 연방정부 예산이 사조 칠천구백억 달러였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죠. 그래서, 어, 굉장히 많은 금액이 들어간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어, 충격이 컸는데, 어, 이렇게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어, capital gain tax를 갖다가 doubling 두 배로 인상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것을 보면은, 어, capital gain tax가 한국으로 따지면 이제 양도소득세에 해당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걸 doubling으로 해서 현재 이십 퍼센트의 양도소득세가 있는데 이거를 사십 퍼센트까지 상향, 상향을 두 배를 갖다 상향을 한다. 이런 안이 있었고, 또 하나, 어, 하는 것이 최고소득세율, 부자들의 최고소득세율을 갖다 현행 삼십칠 퍼센트에서 삼십구 점 육 퍼센트까지 상향을 하겠다. 이런 안까지 들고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어, 법인세 인상에 관련해 가지고선 바이든이 지난번에 얘기를 해놓고선 바로 곧이어 가지고선, 어, 공화당 측하고 네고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거를 갖다 살펴볼 때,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단 좀 높게 부르는 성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양도소득세를 갖다 사십 퍼센트까지 올린다라고 하는 거는 좀 두 배로 올린다라고 하는 건 좀 말이 안 되죠. 이게 한 번에 한 번에 두 배까지 올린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거고, 본인이 생각하는 거는 이십오에서 삼십, 삼십 퍼센트 요 정도까지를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어, 여기에서 공화당과 협상을 하느니 처음부터 사십을 불러놓고 삼십 정도까지를 한번 깎아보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거 역시 삼십구 점 육 퍼센트라고 했는데 중간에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삼십팔 점 몇 프로 정도 선에서 합의를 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라고 좀 예상을 해봅니다. 어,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소득세라든가 소득세를 갖다가 전체적으로 이제 상향을 갖다가 한다라는 얘기가 나온 것 자체도 이제 악재인데, 여기에 플러스 해가지고선, 어, 부동산과 상속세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어, 세금에 대한 또 얘기가 나왔죠. 그 첫 번째를 갖다 한번 살펴보면은 일공삼일 exchange라고 하는, 어, 이런 제도가 미국에 있는데, 요거는 상업용 투자용 부동산을 매, 매도할 때, 팔 때 일정 조건에 해당하면은 양도소득세 납세를 연기해 주는 제도입니다. 면제가 아니라 연기입니다. 연기. 연기해 주는 제도인데, 연소득이 사십만 달러 이상의 경우에는 이 일공삼일 exchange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전환을 하겠다라고선 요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대 의견들이 나왔는데, 자, 이 일공삼일 교환제도 exchange 같은 경우는 납세를 연기해 주는 거지 면제해 주는 게 아닌데, 어, 이거를 갖다가 마치 납세를 갖다가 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게 첫 번째 이제 반대 의견이고, 두 번째는 이 제도 자체가 미국에서 백 년간 유지한 제도로 지금까지 아무 문제가 없었던 제도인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갖고 사용 불가를 할 수 있도록 전환을 한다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나온 겁니다. 반대가 나온 건데, 어, 이 제도를 갖다가 사용하게 됐을 때, 이제 이 제도를 사용하게 됐을 때는 현재에 내야 되는 이제 사람들이 납부할 세금을 갖다가 백이라고 쳤을 때 오십은 현재에 내지만은 나머지 오십은 사람에 따라서 미래, 미래 시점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미래에 내고 요거 같은 경우는 현재에 내겠죠. 해서 세금을 내는 시점 자체가 분산이 됩니다. 그런데 어, 바이든이 지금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사용 불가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면은, 어, 현재 시점에서 백이란 세금을, 세금을 다 내게 되는 겁니다. 현재 시점에서. 자, 그렇게 되면 미래 시점에서 내야 될, 어, 들어오게 될 오십이란 세금이 사라져 버리게 되겠죠. 얘는 미래 시점에 들어가야 될 것은. 그래서 현재 시점의 세금은 증가하지만은 미래 시점의 세금은 감소하는 효과가 생깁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갖다가 추진한다는 것 자체가 본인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삼 차 부양책을 위해 가지고선 세금이 증세가 불가능하다 보니까, 이제 증세가 불가하다 보니까 요런 식의 이제 꼼수를 갖다가 사용한 것인데, 어, 이게 본인들이 지금 정권을 잡고 있는 현재에는 세금이 증가하기 때문에 괜찮지만은 만에 하나라도 다음 정권에 정권이 공화당 쪽으로 넘어갔을 때는 그쪽에는 이제 세금이 감소하게 되는 효과가 나기 때문에 어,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자기들만 약간 좀 생각하고 있는, 자기들만 생각하고 어, 미래 부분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는 요런 좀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여 가지고서 요런 반대 의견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미국의 부동산 상속과 상속세에 관한 이 부동산 상속재산과 상속세에 대한 부분인데, 어, 현재 미국 같은 경우는 부동산을 갖다 상속받을 때 상속인, 어, 예를 들어 갖고 부모가 자식에게 부동산을 갖다가 상속을 한다고 쳤을 때, 어, 이 세금의 기준이 되는, 사-, 어, 세금을 낼 때 이제 상속세의 기준이 되는 부동산의 가치가 언제 시점이냐면은 이 부모가 취득했을 당시의 가격이 기준입니다. 근데 이거를 자녀가 상속받았을 때 시점에 시장 가격으로 해가지고 바꾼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되는데, 어, 또 한 가지 이제 하게 되는 게 이제 상속세 면제 한도로 해가지고 현재는 천백칠십만 달러, 백삼십억까지가 면제. 사실상 미국은 상속세가 그러다 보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상속세가 굉장히 이제 많이 나오게 되는데, 사실 한국처럼 이렇게 상속세를 많이 물리는 나라가 없습니다. 그 맨날 그 복지 천국이라고 하는 스웨덴 이런 나라 같은 경우는 아예 상속세, 상속재산에 대해서 세금 자체를 물리질 않습니다. 어, 그런데 어쨌든 간에 요것이 변경된 후에는, 어, 삼백오십만 달러까지 하향을 갖다 하겠다라는 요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역시 이제 반대 의견들이 나왔죠. 개인 재산에 대한 지나, 정부의 지나친 관여이다 그러는데, 자, 이게 왜 그러는가 하면은, 어, 부모가 부동산을 갖다가 집을 갖다가 한 채 구매한다라고 해서 이제 가정을 해보죠. 그때 이 부모가, 어, 어떤 지출 같은 거를 전체적으로 줄이거나 아끼고 은행에 저축을 하여 갖고 집을 사고 모자란 대출금 같은 경우는 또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대출금을 갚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이 부모만이 노력을 했는가? 그게 아니라, 어, 다른 집 아이들 같은 경우는 십만 원의 용돈을 받을 때, 십만 원의 용돈을 받을 때 이 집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일만 원의 용돈만 받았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다른 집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옷을 열 벌 사줄 때 이 집 아이들은 옷을 세 벌만 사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성장을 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라는 거는 한 개인이 샀다라고, 한 사람의 명의로 돼 있다라고 해도 그 가족 구성원 전체의 노력이 들어가서 형성이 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부모 개인의 재산이라기보다 가족 전체의 재산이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선, 어, 이 상속세를 갖다 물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부당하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개, 개인 재산에 대해서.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반대 의견이 있고, 또한 이렇게 됐을 때 부동산 가치가 하락했을 때 정부가 보전해 줄, 줄 것인가. 우리나라에서도 끊임없이 나오는 얘기죠. 이게 어, 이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 한국뿐만이 아니라 이것에 대해서는 이제 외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 부동산이라던가 집 같은 거에 세금을 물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들 약간 좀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많은데, 어, 작년에 이제 미-, 바이든 같은 경우에 이제 선거를 준비하거나 그럴 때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 지금 한국 정부, 한국의 현재 정부에서 하고 있는 부동산 정책에 대한 거를 갖다 굉장히 많이 참고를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이번 정부, 정부에서 했었던 부동산 정책이 전 세계에서 좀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파격적인, 어, 세금을 늘리기 위한 굉장히 세금을 갖다 많이 거두기 위해서 한 파격적인 정책이었다 보니까, 어, 세금이 지금 많이 필요한 정부, 새로운 정부에서는 이거를 갖다 매-, 많이 참고를 하고 한국에서는 저렇게 하고 있다더라를 갖다 많이 얘기를 갖다가 했었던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 친구들 같은 경우도 그거를 갖다 해서 상속세를 늘리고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선 이제 세금을 많이 걷어들이겠다라는 그런 거를 했는데, 어, 이 부분들 자체가 전체적으로는 이제 악재죠. 증시에는 굉장히 악재가 되다 보니까, 어, 갑작스럽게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의회를 갖다가 통과할 수 있는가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 어, 어저께 뉴스를 갖다 미국 쪽 뉴스를 갖다 좀 보게 되니까 일단 미국의 현재 의회 상황 같은 경우는 미국 하원은 바이든이 소속된 민주당이 우세한 상태죠. 하지만 상원은 공화당이 오십, 민주당이 사십팔, 무소속이 둘로 해가지고서 민주당한테 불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이든 측에서의, 어, 이 통과를 갖다 시키기 위한 예상 전략으로는, 어, 지지를 받는 이 차 부양책, 인프라 부양책이죠. 이것과 반대가 많은 삼 차 부양책, 가족 부양책을 갖다 하나로 묶어서 요걸 패키지로 구성을 해, 구성을 해서 삼조 이천오백억 달러짜리 이 패키지로 구성을 해서 이 차 부양책을 이용한 예산 조정권을 갖다 행사해 갖고 공화당 측의 필리버스터 전술을 갖다 회피를 갖다 해서 단독 통과를 갖다 시켜버린다. 요런 전술을 갖다가 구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문제가 이 상속과 부동산에 관련해서는 미국의 민주당 의원들도 우호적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대로는 현재 통과가 되기가 약간 힘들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 본인들도 물론 이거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높은 숫자를 불러놓고 요 중간 정도로 해가지고 합의를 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서 통과를 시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